삼성중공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월 삼일자 투자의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자, 이번에 역시나 세력들이 추세의 바닥에서 이렇게 주가를 급등시키는데 오늘 나왔던 재료는 좀 독특합니다. 정부가 갑자기 긴급 기자회견을 하더니 어, 영일 만에 원유가 발견됐다. 이거 캐야 된다 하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삼성중공업이 달려가요. 엥? 왜 그럴까요? 흥구석유나 포스코 그룹사들이 올라가는 거 오케이. 삼성중공업이 올라가는 재료는 바로 드릴링, 시추선을 생산할 수 있다라는 기술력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기 때문이죠. 자, 이 드릴링 장비는 뭐냐면 이 배에다가, 선박에다가 이런 시추 장비를 닫는 겁니다. 그래서 심해를 시추할 수 있는 배를 뜻하죠. 이거를 세계에서 가장 많이, 그리고 점유율이 높고 기술력이 좋은 삼성중공업이 당연히 이번에 정부 정책에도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하기 때문에 주가가 먼저 상승을 하는 건데, 이 재료는 하루아침에 끝날까요? 그건 아니에요. 이번에 주가 상승 도움되죠. 재료도 도움되고요. 장기적으로 흘러갈 재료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이번에 상승은 그냥, 어, 변명이 필요했다. 삼성중공업을 매매하는 세력들은 이 추세라는 걸 갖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긋는 선이 아니고 컴퓨터가 자동으로 그어주는 거예요. 이 삼성중공업 차트를 이렇게 하고 확인을 누르면은 컴퓨터가 그어주는 거예요. 컴퓨터가 이 추세의 중심 있죠? 이거 아래에서 뭐 하라고 해요? 매수하라고 알려줍니다. 이거 위에서는 뭐 하라고 알려주냐면 매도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서 익절하고요. 여기, 여기, 여기서 매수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은 추세의 중심 아래에 있습니다. 오늘 얼마에 매수했든 어쨌든 수익 낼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돈 버시고요. 자, 우리 근데 드릴링 시추선만 보고 삼성중공업을 투자하면은 이거는 실패 가능성이 꽤 높아요. 자, 삼성중공업은 기존에 이거 상승할 때의 재료까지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코랄로스 에프엘엔지선 수주전, 모잠비크 엘엔지선 수주전, 아랍에미리트 엘엔지 열 척짜리 수주전이 대기되어 있고요. 이거 수주를 받으면서 주가는 크게 올라갈 거라고 항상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면서, 큼지막한 재료는 하반기에 있으며 이십육 년까지는 금액이 큰 선박들을 짓기 때문에 호황기가 이어지게 돼요. 그러면서 호황기의 끝까지는 이십사 년 지금 투자하고 있죠. 이십오 년까지는 우상향이 계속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올라간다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면 믿을 수 있을까요? 기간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죠. 실적에 대한, 그리고 업황에 대한 분석이 끝났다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주가가 다른 재료로도 하반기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갈 거고, 뭐 그리고 이제 조선업이 또 이제 조정받고 조선업이 올라가고 하는 것들은 반복이 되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추세가 유지된다라고 가정을 세워놓고 있으면 돼요. 추세를 이탈하면은 대응을 해야 될 수도 있지만 추세를 지키면은 오랫동안 익절을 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매수해서 익절하고, 매수해서 익절하고, 매수해서 익절하고, 매수해서 익절하고, 매수해서 익절, 이거를 수도 없이 반복하다가 나중에 호황기가 끝났을 때 한 번 이탈할 때 팔고 관심 종목 지우면 돼요. 그때까지는 삼성중공업을 계속 저는 촬영을 하면서 구독자분들과 이런 매매를 하고 있고요. 어, 이런 매매 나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삼성중공업은 이 자리, 이 자리 방송을 반드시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타점들을 드릴 거예요. 근데 아, 나 방송 보러 오기 힘든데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서 그래서 뇌물을 좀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 구독 버튼 눌렀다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은 삼성중공업 지금 평균 단가가 칠천백구십 원인데 물론 나중에 팔겠지만 우리 채널에서 삼성중공업을 매도할 때에는 매도하자고 문자 드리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채널에서 매도를 할 때 문자 한번 받아보겠다. 이런 추세가 깨지면서 돈을 벌어야 될 때, 그러니까 매도를 반드시 해야 될 때를 나 한번 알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드리고 있거든요. 알람 문자로 보내드리는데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제 번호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 저한테 문자 남잖아요. 그 번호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제가 선물로 매도 타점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력버스라고 이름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떻게 문자 보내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정말 재밌는 얘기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알테오젠을 이 차트에서 매수를 한다면 가장 사고 싶을 때가 언제예요? 여기 아니에요. 팔월 달에 사만 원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시간을 되돌려서라도 타임머신을 타서라도 우리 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죠? 심지어 최고점은 언제요? 삼월 십팔일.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아이알 자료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단가가 사만 오천 원이죠. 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에 대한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구육칠 오사칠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세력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한번 목소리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내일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공모가 만 삼천 원에 이렇게 선을 하나 그어두세요. 수평선을 하나 그어놓고 상장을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은 매수. 그래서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야 됩니다.
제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매수해가지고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까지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이 친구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수익을 여기서 챙겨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 제가 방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 합병 이슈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추세의 고점은 어디냐는 건데 이 가격은 만 천 원. 이라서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추세의 중심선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이제 중심선에서 저항받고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이거 한번 기억해 보세요. 요거 추세의 중심선 저항받고 떨어졌다가 추세의 중심을 돌파하고 찍고 조정하고 추세 중심에서 지지하고 떨어졌다가 추세 저점에서 반등하고 추세 중심 저항받고 조정했다가 올라가고 이 순서대로 갑니다. 거의 대부분 이 순서를 어, 거의 지켜요. 안 지키면은 차트가 이상한 건데 호재나 악재에 따라서 변할 수 있고 증시에 따라서 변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제가 매번 방송으로 여러분들 이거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증시 때문이에요. 이런 것들로 멘탈 관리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삼만 원도 찍을 수 있기는 한데 이거 모두 다 수주하고도 삼성중공업이 호황기를 유지했을 때 뭐 그런 기준들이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은 삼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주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팔아서는 안 되겠죠. 이번 호재로 주가가 올라가서 만 천 원을 찍는다 해서 전량 매도를 할까요? 그렇진 않겠죠. 그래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반복을 한번 해보는 거 괜찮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방송에서 아주 돈을 벌 수 있는 자리에서 한번 또 이제 제가
그때 뭐라 했어요? 오른다 그랬죠? 라는 식으로 또 방송을 하면서 또 재미있게 웃으면서 우리 조금은 팔아보고 조정하면 사보고 하는 식으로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고요. 어, 나 다음 방송 볼 거야 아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그리고 나는 문자 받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문자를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